내외 귀빈 여러분, 정말로 저는 한없이 기쁘고 감개무량한 이 순간입니다. 저는 이화학당 유관순 열사 36년 후배입니다. 제가 서울 사람이고 이화여고 나왔고 서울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서울 사대문에서 딴 데는 몰랐는데 유관순 열사가 천안이 고향이기 때문에 제가 그분의 그 정신에 각인이 돼서 천안 사람으로 40년을 됐습니다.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의 이 국회 강당에서 존경하는 내외 귀빈과 국회의원님들을 모시고 또 환영사를 제가 하게 된 것이 유관순 열사가 오 하나님이시여 시간이 임박했습니다. 원수 외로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자유와 평화를 주시옵소서. 유언 같은 기도문을 저는 가슴에 담고 70여 년이 됐습니다. 정말로 그 안에 몇 번씩 제가 죽을 고비를 남기면서도 유관순 열사 서품이 1등급 되는 오늘의 기쁨, 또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이셔서 국회 발대식을 갖게 된 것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소생하는 유관순 열사가 하늘에서 기뻐하고 계십니다. 박수 하나님 주십시오. 2018년도 뉴욕타임즈에서 부고 기사로 여러분들 아시는지요? 세계 여성의 날 세계적으로 15명을 뽑는데 아시아에서 최초로 유관순 열사가 자랑스럽게 선택됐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듣는 순간 온몸이 전기 고문으로 쫙 오는 것 같았어요. 야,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어깨띠를 두르고 유관순 열사의 인권 정신은 영웅이라 이렇게 하고 제가 몇십 년을 다녔습니다. 그것이 현실이 됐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틀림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이고 여기에 입증이 됐습니다. 맞지요? 네, 다 잘 알다시피 여러분 지난 2월 13일 홍문표 의원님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한 대토론회를 갖게 됐는데 그것이 안 될 수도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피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80년, 제가 82살이거든요. 이렇게 오랫동안 일을 해도 누가 하나 유관순 열사에 대해서 정말 귀한 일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펌해하고 왜 그런 일을 하느냐, 옛날 외성시 때에 고문하다 죽은 그 여자 일을 왜 하느냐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야, 이런 어떻게 하늘이 무섭지가 않을까, 왜 살까, 당신은 안 죽어? 이렇게 정말 꼬집고 화살을 찌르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9월 28일 국민대 축제 이거를 계획해 주시고 추진해 주신 이영훈 준비위원 총재님 어디 계세요? 크게 박수 좀 쳐주십시오. 여기 이를 위해서 임양순 전국 향우회 총재님, 또한 광역 17개 각 향우회 회장님, 또 밤잠을 설치고 수고를 많이 한 우리 단체 아주 죽기를 마다하지 않고 하는 임원들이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관순 열사는 고작 7 years 17년, 9 months 9개월, 12 days 열이틀 요걸 살았어요. 그런데 정말 3등급으로 해서 머물러 있었잖아요. 그렇게 저평가돼도 누구 하나 가슴 하나 아프지 않고 이렇게 뻔뻔스럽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국민들은 그런 죄스러운 가슴을 가지고 남았기 때문에 이게 100주년을 맞이해서 해외 교민들이 가슴에 마음에 나라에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 저도 해외 생활 좀 해봤거든요. 언제도 죽어도 죽을 텐데 못하다 죽느냐. 그런 순교적인 그 유언의 말씀을 해외 교민들이 가슴에 안고 마침내 국위선양의 결과로다가 서품 1등급을 만들고 우리들이 화합해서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박수 치시기 바랍니다.
네, 이에 홍문표 국회의원님께서 정말 힘을 많이 실어주셨고요. 또 취임 초기부터 크게 힘써주신 이낙연 국무총리님 계십니다. 그리고 이거를 과감히 결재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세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 더 나아가서 제가 충청도 사람이 됐거든요. 충청권에 낙서로다가 구멍을 뚫듯이 티끌 모아서 태산을 만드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서명운동, 청원에 앞장서 주신 양승조 충남도지사 또 계시고, 그 다음에 충남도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천안 사람이 아낌없이 1등급이 되어야 한다고 소리 높여서 외쳐주신 유열사의 고향인 사랑하는 천안 시민과 구본영 천안시장님, 천안시정 공무원님들, 또 제가 박물관에 근무합니다. 그래서 그 박물관에 유관순 추서 축하한다는 현수막을 설치하고 관계되어 있는 분들하고 저희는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시의 인시경 의장님과 시의원님들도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유관순 열사 특별법까지 발의해 주신 박완주 의원님, 이규희 의원님, 윤일규 의원님, 이게 이제 천안의 세 분의 국회의원님들이 계십니다. 정말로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천안 사람이기 때문에 특별히 크게 감사를 드립니다. 네, 충청남도 김지철 교육감님, 허삼복 천안 교육장님, 또 학계 관계장님들하고 유정우 유관순 열사 기념사업회 회장님과 임원 회원님들, 그 다음에 학술기관에 백석대학이 있습니다. 장종현 총장님과 유관순 연구소의 박종선 소장님, 그리고 저도 이화여고 출신이고 유관순 열사도 이화여고 출신입니다. 거기에 김혜정 교장 선생님, 이화여고 총동창회, 그리고 모든 애국 유관 단체장님과 관계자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저와 2003년부터 인연이 많아서 유관순 열사 기념사업회 존경하는 연세가 많으세요. 유근창 전 회장님, 정말로 사랑하고 뵙고 싶습니다. 편찮으시다고 그래요. 꼭 이 행사가 진행되어야 한다고 힘써주시는 곽정현 전 회장님 계시고, 이해운 전 회장님, 지금 국회의원이시죠. 그분에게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오늘 이 발대식이 꼭 그 취지에 맞도록 잘 진행되고 또한 조직위원회가 발족되어서 9월 28일 국민 대축제가 성공리에 거행되어서 매년마다 성대하게 진행되기를 진심으로 염원합니다. 유관순 열사는 인권존엄의 영웅정신, 세계인들의 마음에 이게 각인이 되고 각광을 받아서 3.1운동 이 애국정신이 세계 속으로 퍼져나가고 홍보되어서 대한민국의 으뜸 애국정신 또 세계 으뜸 국위선양의 초석이 되는 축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의 80평생 온 정성으로 엎드려서 용서를 구하려면 구하겠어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과거 100년 전에 그때는 기미년 3.1 운동이죠. 한국인을 단합하게 한 그것이 무엇이냐. 기미년 3월 1일 정오, 그게 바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흩어졌었는데 단합되는 기폭제가 됐다고 뉴욕타임즈에 써 있어요. 이제 100년을 기다려온 오늘 아닙니까? 2019년 전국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함께 화합하고 단결이라는 거룩한 뜻을 이루는 이 거대한 애국 평화 문화축제가 되기를 정말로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긴 말씀 안 드리고 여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소원하고 또한 단합되면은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네, 고맙습니다. 우리 박인숙 중앙회장님이 좀 긴 환영사를 해주셨는데요. 사실은 이분께서 지금 몇십 년 동안 이 날을 위해서 많은 고생과 많은 일을 해오셔서 이보다 더 말씀을 하고 싶으신데 지금 끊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 박인숙 중앙회장님께 그동안에 너무 고생했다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회장님 고생하셨어요.